아유, 아름다운 기부에 동참해줘서 고마워요. 한국말 할 줄 알죠?
예.
아이, 감사합니다. 아이, 아이, 감사합니다. 네, 여기 랑이 친구들이 저희 기부에 동참해갖고 쌀과 뭐 음료수야?
이거 참치 비슷한 건데 이, 이거야, 이거.
어.
뭐지?
아, 아, 참치캔 비슷한 거 이제 먹을 거 이렇게 같이 나눔을 해줬어요.
이거 이거. 참치. 어, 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원래 이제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저희가 갑자기 요일을 바꿔가지고 같이 못 가게 됐어요. 그죠? 아쉽네. 어, 다음에 한번 더 같이 가지 뭐. 어때요? 좋아요? 좋아요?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랑아, 이런 거 어때?
어, 이런 것도 괜찮고 이런 것도 괜찮아.
어. 사이즈 다 알아봤어?
어, 사이즈 알아봤어.
어, 오케이. 이야, 많다 많아. 랑이가 쌀하고 음식을 조금 더 산다고 하네요.
어, 있어서.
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완벽해. 레몬티까지. 이야, 많다 많아.
우리 차. 우리 차.
자, 이제 출발.
이제 끝났습니다.
장보기.
장보기.
아, 이건 장보기라고 하긴 좀 그런데 <laughs> 좋은 일 하러 가니까 기분이가 다 좋다, 그지?
음.
오케이, let's go.
Let's go, go, go. 우리 쭉 직진. 야, 멀다 멀어. 멀어 오빠. <laughs> 오케이.
사과 하나 주세요. 아, 배고픈 거 허기를 사과로 달래야 돼.
<laughs>
비타민도 좀 충전해주고.
사과는 아침 먹으면 좋은 사과고 밤에 먹으면 독이야.
응. <laughs> 그치, 그치.
<laughs>
아, 또 오빠 약간 쉬가 매렵기 시작했다. 약간
나도.
어디 가서 좀 오줌 좀 놔지고 가야겠는데.
주유소, 주유소. 주유소 콜링.
맞아, 신호 삼십 초가 왜 이렇게 안 가냐, 급하니까. <laughs> 아, 급하다 급해.
<laughs> 참아, 참아. 와우. 와우, 기어. 자, 나 프람 달라. 상ធម្មតា.
오빠 먼저 갔다 올까?
어, 어,
어우, 개운하다, 그지?
어. 어.
약간 위험할 뻔했어.
어제 뭐 먹었어?
우리 삼겹살 빨리 못 찾았으면 살짝 지릴 뻔했네.
왜 이렇게?
길 봐라, 길. 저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노?
아직 이십 킬로미터 남았어, 오빠.
이 앞에 있는 국기가 진짜 한국 사람들이 싫어해. 아까 말해줬지 왜 싫어하는지.
어, 나 몰랐어. <laughs> 와,
야, 길 험하다 험해.
바람도 다르다. 소똥 바람.
확실히 기부가 필요하겠네, 이런 곳에.
응.
진짜 오지다 오져. 오.
와, 와, 어.
오, 오.
오. <laughs>
길이 너무 안 좋아.
음.
어, 어, 아우, 아우, 괜찮으려나 차가? <laughs> 나보다 우리 모닝이가 걱정이네. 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한 세 시간 걸렸네요, 프놈펜에서. 애기들 너무 많다. 어, 여기 다 동네에 사는 애기들인가 보구나. 랑아, 그 애기들 대비 우리가 가져온 게 너무 볼품없어서 괜찮나?
괜찮대.
여기가 학교라고 하는데, 아, 애기들이 애기네. 저도 얼른 옮겨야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이거 쌀 조금이라도 더 사서 다행이다. 이거랑 이거는 이제 랑이 친구들이 기부해줬고, 여기 저희가 좀 더 샀고, 쌀도 좀 샀고, 저번에 약속했었던 이제 신발, 슬리퍼 같은 거 좀 사서 이 따뜻한 마음을 또 전달하고자. <laughs> 진짜 아이들이 많네. 아니 랑아, 보내준 사이즈에서 다 큰 게 있길래 큰 걸 좀 샀는데 애들이 다 조그만 애들밖에 없네.
더 많이 사올 걸 그랬다.
그러니까 이 정도가 더 많이 필요한 거지.
너무 귀여워.
<laughs> 여기가 학교라고 하는데 저게 칠판인가 보구나. 아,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는구나, 아이들이. 새삼 내가 받았던 교육 환경하고 이런 게 다 좋은 환경에서 나는 공부고 하고 자랐구나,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
한 칠십 명 정도래.
어, 뭐야, 왜 많네 더.
어, 미리 알면 칠십 개 사올 걸 그랬다.
그러니까.
모르니까. 그리고 애기 좀, 애기도 조금만 더 많이 사야겠다.
그러니까.
어.
마음에 들어요?
언 슬라냐? 슬라인.
<laughs> 마음에 들어요?
언 슬라냐? 오, 만져요. 라냐? 야, 부끄러워.
<laughs> 마음에 들어요?
언 슬라냐? 슬라인.
<laughs> 마음에 들어요?
잘하나? 언 짜짜다? 쩔쩔.
<laughs> 마음에 들어요? 근데 뭐 나눔하는 마음은 좋지만 이게 너무 내 입장에서는 약간 볼품없는 것 같아서 좀 아쉽다.
어.
좀 더 좋은 걸 나눌 수 있으면 좋은데, 하여튼 이 나눔이란 걸 해보니까 마음이 또 즐겁고 좋네. 아, 배고프다.
어, 머리 봐.
<laughs> 비가 와가지고 바람도 불고. 우리 이제 좀 먹, 좀 먹으러 가자.
어.
뭐 먹을까? 프놈펜 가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한, 한 시간 반 정도?
뭐 한 시간 반이야, 세 시간. <laughs>
만약에 아? 내가 간다면
내가 다가간다면
널 어떻게
해야 할지.
<laughs> 바보네.
그건 너.
어떻게 불러야 되지? 넌 어떻게?
만약에 내가 간다면, 내가 다가간다면, 넌 어떻게 해야 할지 자꾸 겁이 나는 걸.
또?
내게 발복이 <laughs>
<laughs> 진짜 바보 같네. <laughs> 응, 아니야.
는 거야. 뭐해?
이거 꽃 있어.
어.
봐봐, 꽃 있잖아.
꽃 꺾는 거야?
아, 키우려고. 근데 못 뜯어.
네, 랑아, 왜 집을 차가 싣고 가는 거야?
어? 집 아니야.
<laughs> 오, 오, 오.
<laughs> 어. 아, 리랑아, 리랑아, 라리오. 아, 리랑 고개로.
근데 랑아, 이 아리랑 고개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? <laughs> 이 고개 조금 너무 긴 거 같은데. <laughs> 와, 드디어 끝났다. 꽤나 큰 고개였어. 꽤나 고됐다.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?
진출하세요.
이야, 소 즐비한 거 봐라. 아, 녹색 벌판 즐비한 거 봐라. 아, 저게 푸놈 아니야, 푸놈.
놈. 맞아.
야, 높은 푸놈 봐라. 개운해?
응, 개운해. <laughs>
저기에서 뭐 좀 먹을까? 저기 뭐 파는데?
어, 조금만 간단하게.
<laughs> 뭐야?
진짜.
뭐 파는 거야? 음.
찹쌀이랑 이거 돼지고기. 일단 프놈펜에 들어가기 전에 이거 먹고 버텨야 돼.
<laughs> 먹자.
잠깐만. 맛있어. 오빠 들어오자마자 맛있는 냄새 난다 하잖아.
아, 꼬치 같은 거네.
음. 오, 네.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들어갔어?
오빠 하나.
없군. 랑이 두 개 먹으려고 하나 더 산 거 아니야?
아니, 우리 이거는 반반.
맛있다, 꼬치.
응. 응. 오빠 이거 알아?
뭔데?
아이스크림인데 찹쌀 있어.
<laughs> 있어, 있어.
<laughs> 응.
우리나라는 떡으로 돼 있어. 찹쌀 떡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아이스크림 이렇게 만든 거 있는데, 옛날에 이제 우리나라에 찹쌀떡 팔 때 아저씨들이 찹쌀떡,
응. 응. <laughs>
찹쌀떡. <laughs>
찹쌀 떡. <laughs> 똑같지?
음, 잘하는구만.
응. 이거 맛있지?
어, 밥알이 이제 아이스크림에 들어가 있는 거는 좀 처음 보는데 맛이 괜찮네.
응.
신기해.
야, 오빠 프놈펜 들어왔다. 프놈펜.
아, 진짜 생각보다 긴 여정이었다. 지금 왕복 한 여섯 시간 넘게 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먼 여정이었어. 아, 근데 오는데 오빠 사뭇 공포감이 들었어 좀.
왜?
아니, 이제 아까 전에 좀 차가 뚫리고 그러니까 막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는데 그 엄청난 고개를 한번 넘었잖아.
어. 응.
그리고 이거 달리다가 바퀴 한쪽 빠지면 이거 그대로 죽는 거 아닌가. 약간 어, 그런 공포감에 휩싸여가지고 천천히 왔지.
아니야. 아니야. 음.
아, 랑아랑아, 오늘 어땠어?
오늘 좋은 경험이었어. 오빠는?
오빠도 뭐 이제 거리가 멀긴 했지만 이렇게 스스로 내 스스로 준비해갖고 먼 걸음 해갖고 직접 나눠주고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.
힘들었지만 기뻤잖아, 그 순간.
그치, 그 순간 기뻤지. 아니 근데 잠깐만. 근데 녀석이 괜찮은지 모르겠네.